엉덩이 들었는데도 저거 했는데도 그러네.
뭐요?
그 뭐지? 스키드에 달았잖아. 엉덩이 들리게.
예, 예.
근데도 많이 안 들린다고.
근데도 많이 안 들리지. 아, 포르자가 가벼워, 되게.
음.
이제 안 보인다, 잘.
포르자 좋은데 포르자 씹는 사람 왜, 왜 그런지 모르겠어.
예.
그지?
그, 내가 보기에는 포르자 씹는 사람들은 이미 포르자 디자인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가격 때문에 샀다가 불만이 조금씩 보이니까 그게 이제 커진 거지, 불만이.
응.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나? 응. 아니, 개인적 취향이긴 한데 빔은 생기다 말았잖아.
그러니까.
캐노피가. 아니, 생긴 거보다 씌워졌을 때 원래 뒷부분까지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게 훨씬 예뻐 보이잖아.
맞아. 예.
빔은 그냥 앞에 살짝 걸쳐 놓은 거?
음.
캐노피만은 예뻐 보일 때가 있긴 있어. 근데 씌워놓은 걸로 딱 보면 덜 씌워놓은 거지. 이제 덜 쓴 거지.
예. 우리, 우리한테는 그런 느낌인데, 빔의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은 또 안 그러더라고.
어. 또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
어, 이게 싫다는 거지.
메인 기어 여섯 개 주문했어, 여섯 개.
여섯 개나?
아, 그 중에 하나는 일단 윤영 형님 드려야 되고.
죽어도 안 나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메인 기어 이제?
아니야, 떨어지면 무조건 나가.
예, 메인 기어는 포르자는 무조건
진짜?
포르자는 백 퍼센트 나가.
나가. 그, 예, 그게 깨지면서, 어, 예, 다른 게 이제 안 깨지게 메인 기어가 다 무조건 나가버려.
깨지죠? 어, 사람 온다, 사람. 저쪽에 오른쪽에 사람아.
근데 메인 기어가 나가는 게 좋아. 다른 게 안 나가.
내려놔. 어. 그치. 모르게 나가는 게 나아, 떨어졌을 때는. 버텨봐야.
밑에 메인 기어 그 꼽는 그 있잖아. 거기 뭐야. 밑에 플라스틱 나사 꼽는 거기, 거기가 딱 깨져.
예, 예. 걔가 깨지지. 맞아. 그러면은 충격이 덜 가겠네. 일단 떨어지면은 또 비행기처럼 날리는 거 아니야? 비행기 저렇게 하는 거 같더니만.
종빈 씨 비행기가 저렇게 나가.
<laughs> 그러니까 스타일이 이제 비행기로 막
<laughs>
어.
비행, 비행기 스타일로 바뀌는
비행기 서클! 비행기 서클 돌리는 거 아니야, 비행기 서클.
펑컵을 이렇게 날리더라고.
거야. 그러니까 펑컵 이렇게 날리잖아, 팔자.
팔자를. 어.
초보 때보다 팔자를 더 못해 지금 안 하니까.
예, 못해, 못해.
특히 우측 서클 자체가 잘 안 돼.
예.
우러더 서클이.
안 돼, 안 돼.
그러니까 기동은 할 수는 있는데 옛날처럼 정교함이 사라졌지.
그, 그지?
어, 사라졌어.
그러니까 연습을 안 해서 그래.
안 돼, 안 돼.
그 기동을 안 해서 그래.
어.
요즘은 끝이 없어, 끝이 없어. 얘가 예쁘네, 기체가 색깔이 빨강이.
빨강.
얘는 딱 사이즈가 진짜 헬리콥터 사이즈 좀 줄여놓은 것 같네.
음.
Rear body도 저렇게 딱 있고. 모터는 더 긴 거라 그랬어.
예. 삼백, 삼, 삼백, 예, 삼, 몇이지? 삼이오가 아니라 삼백오십칠인가?
앞에도 아, 뭐 감아놨구나. 앞뒤로 다 감아놨구나.
예. 스키드 닿지 말라고 땅바닥에 앞에 좀 달고 여기 달고 이렇게.
어,
그래도, 그래도 그래. 얘도 고블린처럼 얘 짧게 잘라버릴까? <laughs> 이렇게 해볼까?
어떻게? 에, 얘를?
고블린처럼 이렇게.
아.